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는데, 어, 제가 이렇게 학교 끝나자마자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바로 찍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일주일 전에 주문한 컴퓨터가 드디어 도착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일단 집 앞이기 때문에 바로 집 앞 들어가가지고 컴퓨터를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왔다. 아, 드디어 왔다. 그럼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보면은 뭐 이런 뽁뽁이들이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일단은 어, 이 다치지 말라고 이렇게 많이 들어있고, 보시면 이렇게 그래픽카드, 어, 처음부터 딱 그래픽카드가 딱 들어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박스에 본체가 딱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우와, 완전 무거워. 아, 엄마 칼 좀! 와, 진짜 많이 쌓여있다. 우와! 드디어 여러분들! 쓰리, 투, 어, 아, 이거는, 어, 마우스패드, 어, 공짜로 주셨어요. 그 다음에 진짜 여러분들 본체 꺼냅니다, 이제. 하나, 둘, 셋! 따다단! 자, 여러분들 드디어! 아, 저, 제가 이렇게 컴퓨터를 사게 된 이유가 옛날부터 솔직히 제가 방송을 한 일 년 조금 넘게 했잖아요. 어, 그동안 진짜 장비 하나 없이 제이쓰리 핸드폰 진짜 그거 하나 가지고 진짜 엄청 열심히 달렸습니다. 어, 그러면서 조금 조금 모아놓은 돈 갖다가 이렇게 컴퓨터를 구매하게 됐고요. 사양 궁금하신 분이 가장 많을 거예요. 가격하고. 일단 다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성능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컴퓨터 잘하시는 분은 대충 아시겠죠? 아, 일단은 근데, 아, 아, 잠시만. 모니터가 없잖아! 아, 진짜 본체 사는데만 돈 다 써가지고 여러분들 모니터하고 키보드하고 마우스하고 지금 다 안 사버렸어요. 맞다, 캠도 사야지. 아, 아무것도 못 샀어요. 아, 원래는 여러분들 어, 컴퓨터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보여드리고, 어, 뭐 다른 게임을 돌렸을 때 어떻게 잘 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 오늘은 안 되겠네요. 다음에 진짜로 어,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절대 유튜브가 두 개 뽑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어, 일단 다음에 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